우리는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때로는 잔소리라는 이름으로 혹은 걱정이라는 마음으로 끊임없이 이야기하곤 합니다. 내 자식이 왜 내 말을 듣지 않을까? 나는 자식을 위해 모든 걸 바쳤는데 왜 자식은 나를 이해 못할까? 자식에게 진정으로 물려줄 수 있는 가장 값진 것은 무엇일까? 이런 생각들은 부모라면 누구나 한 번쯤 해봤을 겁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자식에게 재물을 물려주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잔소리 대신 줄 수 있는 진정한 유산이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모의 지혜와 덕입니다. 오늘 이 시간 부처님의 깊은 가르침 속에서 우리는 잔소리 없이 자식의 마음을 얻고 자녀의 삶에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선물하는 덕을 물려주는 지혜로운 부모가 되는 길을 찾아볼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자식 관계를 더욱 깊고 풍요롭게 만드는 소중한 통찰을 담고 있으니 마지막까지 함께 하시어 그 해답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무언가에 집착할 때 고통이 생긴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자식에 대한 사랑은 지극히 숭고하지만 그 사랑이 자식에 대한 과도한 기대나 통제하려는 욕망으로 변질될 때 이는 집착이 되어 부모와 자식 모두에게 고통을 안겨줍니다. 자식에게 하는 잔소리는 결국 내 뜻대로 되어야 한다는 부모의 집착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덕은 집착을 넘어선 지혜롭고 자비로운 마음에서 나옵니다. 자식에게 재물을 물려주는 것은 한계가 있고 오히려 갈등의 씨앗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가 삶을 통해 스스로 닦은 지혜와 자비의 마음, 즉 덕은 자식에게 어떤 재물보다 귀한 정신적 유산이 됩니다. 이는 말로 가르치려 하지 않아도 자식에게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향기와 같아 자녀의 삶을 스스로 빛나게 하는 힘이 됩니다. 증이라 함경에는 부모가 자식을 위해 해야 할 5가지 도리를 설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자녀에게 악업을 짓지 않도록 경계하고 선한 업을 짓도록 격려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격려이지 강요나 잔소리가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가르침을 전하실 때도 항상 제자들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연기법을 통해 자연스럽게 이끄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자식에게 덕을 물려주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부모가 솔선수범하여 지혜롭고 자비로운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부모가 물질에 집착하지 않고 평화로운 모습을 보일 때, 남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어떤 어려움에도 좌절하지 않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대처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자식은 부모의 잔소리 없이도 그 덕을 보고 배우게 됩니다. 자식은 부모의 말이 아니라 뒷모습을 보고 자란다는 말이 바로 이 뜻입니다. 그렇다면 자식에게 잔소리 대신 진정한 덕을 물려주기 위한 구체적인 수행은 무엇일까요? 첫째, 자식에 대한 통제하려는 욕망을 알아차리고 내려놓는 수행입니다. 우리는 자식이 내 뜻대로 움직여주기를 바랍니다. 이 길이 자식에게 최선이라고 확신하며 강요하려 들 때 잔소리가 나옵니다. 하지만 자식은 독립적인 인연의 존재입니다. 자식의 선택과 삶을 존중하고 부모로서의 역할은 방향을 제시하고 응원하는 것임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자식을 바라볼 때 잔소리는 사라지고 진정한 지지와 사랑이 전달될 수 있습니다. 둘째, 무주상보시의 마음으로 베푸는 수행입니다. 자식에게 무엇인가를 해줄 때 내가 이렇게 해주었으니 자식도 나에게 이렇게 해주어야 한다는 보상 심리를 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건 없는 사랑과 베풀은 자식에게 진정한 감동과 안정감을 줍니다. 물질적인 도움뿐만 아니라 자식을 향한 조건 없는 믿음, 인내심, 그리고 경청하는 마음 자체가 가장 값진 보시가 됩니다. 셋째, 부모 스스로 괴로움의 원인을 찾아 다스리는 수행입니다. 때때로 잔소리의 원인은 자식의 잘못이 아니라 부모 자신의 내면에 있는 불안감, 후회, 혹은 채워지지 않는 욕망 때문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통의 원인을 외부에서 찾지 말고 내면을 살피라 하셨습니다. 명상과 성찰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때 마음이 평화로워지고 자연스럽게 자식에게도 평화로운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에게는 아들 라훌라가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출가하신 후 라훌라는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따라 출가하여 수행승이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라훌라에게 직접적인 잔소리나 강요 대신 끊임없이 지혜로운 가르침과 자비로운 본보기를 보여주셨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는 라훌라에게 발 씻는 물을 보이며 말씀하셨습니다. 라훌라야, 이 물로 발을 씻고 나면 물은 어떻게 되겠느냐? 라훌라가 더러워질 것입니다. 세존이시여라고 답하자 부처님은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물을 마실 수 있겠느냐? 라훌라가 마실 수 없습니다. 세존이시여라고 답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처럼 발 씻는 물에 비유하여 거짓말을 하고 수행에 게으른 수행승의 삶이 더러운 발 씻은 물처럼 가치 없음을 은유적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한 늘 라훌라에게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 작은 거짓말이라도 우습게 여기지 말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이는 직접적으로 잘못을 질책하기보다 지혜로운 비유와 반복적인 가르침을 통해 스스로 깨닫도록 이끄신 것입니다. 라훌라는 부처님의 이러한 가르침과 평화로운 모습을 보며 자랐고 결국 아라한과를 얻어 깨달음을 성취했습니다. 이 일화는 부모가 자식에게 직접적인 잔소리보다 지혜로운 비유와 행동으로 보여주는 가르침, 그리고 인내심 있는 기다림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줍니다. 진정한 덕은 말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제 부처님의 지혜를 바탕으로 잔소리 없이 자식의 마음을 얻고 진정한 덕을 물려주는 지혜로운 부모가 될 수 있는 구체적인 조언들을 말씀드릴게요. 하루에 한 번 자식을 위한 무주상보시를 실천하세요. 자식에게 어떤 보상을 바라지 않고 조건 없이 사랑을 표현하거나 작은 도움을 주세요. 예를 들어 자녀가 좋아하는 음식을 조용히 해주거나 자녀의 이야기에 비판 없이 귀 기울여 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는 자녀에게 진정한 사랑을 느끼게 합니다. 자식의 말을 경청하는 명상을 시도하세요. 자녀와 대화할 때 자녀의 말을 들으면서 다음 할 말을 생각하거나 판단하지 마세요. 오직 자녀의 이야기에만 집중하고 그들의 감정을 그대로 받아들여주는 연습을 해보세요. 진정한 경청은 자녀에게 큰 존중과 사랑을 느끼게 합니다.
자식의 선택을 존중하고 실패를 배우는 기회로 보세요. 자식이 자신의 길을 선택하거나 실수했을 때 잔소리하거나 비난하기보다 무엇을 배울 수 있었니? 하고 질문하고 스스로 깨닫도록 기다려주세요. 실패를 통해 배우는 경험은 자녀를 더욱 단단하고 지혜롭게 만듭니다. 부모 자신의 행복을 먼저 찾으세요. 부모가 스스로 행복하고 평화로울 때 그 긍정적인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자식에게 전달됩니다. 자식을 통해 행복을 찾으려 하지 말고 자신의 삶에서 즐거움을 찾고 덕을 닦는 데 집중하세요. 행복한 부모의 모습 자체가 자식에게 가장 큰 덕이 됩니다. 사랑의 언어를 배우고 실천하세요. 잔소리 대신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는 언어를 사용하세요. 미안하다, 고맙다, 사랑한다, 내 덕분이다와 같은 긍정적인 표현을 자주 사용하고 진심으로 자녀를 격려하세요. 마음을 담은 따뜻한 한마디가 백마디 잔소리보다 자녀의 마음에 더 깊이 와닿습니다. 사랑하는 달빛 아래 연꽃향기 시청자 여러분, 자식에게 잔소리 대신 덕을 물려주는 부처님 가르침은 결국 부모 스스로가 지혜롭고 자비로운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자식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무주상보시의 마음으로 베풀며 자신의 내면을 다스릴 때 우리는 잔소리 없이도 자식에게 가장 값진 덕이라는 유산을 물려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어 자식 관계에서 겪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진정한 사랑과 평화가 가득한 가족을 만드는데 작은 보탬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부처님의 자비 광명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이 말씀이 마음에 깊이 닿으셨다면 댓글로 소중한 마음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분들에게 큰 울림과 용기가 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달빛 아래 연꽃향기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